오케이, 2의 11번 너무 유명한 거. 별표 하나 둘 셋. 얘는 반드시 해야 되는 총알 날려주세요. 자, 여기 정말 중요한 문제, 이 문제가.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이런 식이 많이 나는데 두 직선이 1사분면에서 만날 때 이 조건은 너무 유명한 조건이고 문제는 바로 이거예요. 자, 이렇게 식이 이렇게 주어지면 좀 너무 이것도 고마운데 여러분 식에는 이렇게 mx-y 마이너스 2m 플러스 4 이꼬르 0 이렇게 잘 주어집니다. 자, 이렇게 주어지든 이렇게 주어지든 이렇게 주어지든 이렇게 주어지든 여러분이 이걸 딱 보자마자 아, m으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2야. 그리고 얘 넘어가주면 우리 그러면 여기는 y 마이너스 4지. y 마이너스 4. 그러면 우리가 바로 아, 얘는 2,4를 지나는 직선이지. 이거를 해내야 돼. 이거를. 알겠어요? 요거를 얘를 딱 보자마자 이 식을 딱 보자마자 얘는 2,4를 지나는 직선이야. 지나는 직선인데 기울기는 몰라. 기울기 m은 뭔지 모른다 이게. 그걸 구할 거야. 기울기. 요거 직선식에서 제일 중요한 거야. 직선식은 항상 요 밑에 노란식으로 잘 주어집니다. 얘가 주어져도 이렇게 해석을 딱 해야 돼. 얘 딱 보자마자 m으로 묶어서 2,4를 지나는 직선이구나 이렇게. 이거를 못 해내면 끝이야. 자, 그러니까 수없이 지금 제 시간을 끌면서 인식하라고 하는 거야. 보고 또 봐 이거. 왜? 직선 이렇게 다 배운 거 뭐 결국은 시험 문제에서 맞춰야 되는데 요거 시험 나오거든. 이거 제일 여러분이 틀릴 확률이 높은 겁니다. 아니 뭐 시간 잡아먹지 이거. 개념을 모르면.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이 식하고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려서 이 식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x절편, y절편, y절편 2. 그 다음 x절편 이것 값이 0 넣어주면 x절편은 1, 1이다. 그래서 직선이 이렇게요. 2하고 1을 지나는 직선, 얘가 y equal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직선은 2,4를 지나네. 2,4를 지난다. 2,4를 지나는 직선하고 1사분면에서 만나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 요렇게. <laughs> 직선식이 왜 이렇게 꺾어졌습니까 선생님? 자, 그래요. 늦은 밤이라 그랬나 봐 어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지나는 직선, 여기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보다 요 직선의 기울기보단 우리가 1사분면에서 만나려면 얘보단 요 안쪽에 이렇게 들어와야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들어와야 돼. 그러면 기울기가 어떻게 가야 되느냐?
얘보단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 그러니까 얘보단 이쪽으로 와야 돼. 그럼 여기서 말하면 이쪽으로 가야 돼. Y 쪽으로 다가가야 돼. 그지? 이게 왜 시험에 나오는지를 이제부터 잘 봐. 얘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2,4, 2,4를 지나는 또 하나는 다른 색으로. 자, 하나는 파란, 그 다음에 하나는 빨간 거로 2,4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는 직선. 오케이? 이 직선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와야지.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이게 심리전인 거야. 참 특이하다, 이렇게. 이게 얼마나 특이한가 지금부터 보세요. 얘의 파란 거의 기울기를 그릴게. 파란 거의 기울기는, 자, 여기 기울기. 그러면 여기 삼각형 그려주면 돼. 파란색으로 삼각형 그려줄게요. 그러면 요 2에서 요까지 얼마까지 2 왔어. 2,4니까. 둘 왔을 때 위로 얼마 가냐면 2 갔어. 그지? 그래서 기울기는, 파란 거의 기울기는 여기서 2, 2니까 얘의 기울기는 1이야. 기울기 1. 그 다음 두 번째 빨간 거의 기울기 볼게요. 빨간 거의 기울기는 얘가 2니까, 자, 그러면 한 칸 갔어. 한 칸 갔을 때 위로 얼마 갔냐면 4를 갔어요. 그러면 기울기가 4야. 얘는 기울기가 4야. 됐지? 이렇게. 자, 그러면 얘가 일직선이 되려면 요 사이의 값이 되네. 그러니까 요 사이의 값이 되니까 요렇게 된다. 요렇게 온다. 이렇게 오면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 것일까? 요쪽으로 여기서 요렇게 오면 기울기가 어떻게? 점점 커지는 거지. 아, 그래서 기울기 M은 1보다는, 여기는 지나지 않아요. 여기는 1사분면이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1은 포함하지 않아야 돼. 1보단 크고 4보단 작다. 이렇게. 그래서 얘 답이 1보단 크고 4보단 작다로 끝나버렸네. 얘는 아주 좀 사실은 선생님 깜빡 착각해서 어려운 문제로 바뀔 줄 알았더니 아니야. 얘는 너무 쉬웠어. 끝. 이렇게. 그런데 되게 중요한 문제야. 이 문제가 원래는 이게 답이 아니라 양쪽 바깥쪽으로 나가는 답이 있는데 얘는 이렇게 좀 쉽게 문제가 좀 바뀌었네요. 여러분 보기 문제는 어디 있었는데 어려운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1사분면에 만날 때. 끝.